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우와, 저기 저 연못에 있는 오리들 좀 봐. 맞아, 디보. 오리들이 물에 빠지지 않는 이유가 분명 있을 거야. 음, 여기서 질문. 오리들은 어떻게 떠 있는 걸까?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직접 가서 물어보자. 그러려면 오리발과 날개가 필요해. 오리발, 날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여기! 오리오리야! 여기야! 오! <laughs> 왕오리네! 꽉 잡아, 디보! 안녕! 나는 블리피고 이쪽은 디보야.
블리피, 디보 안녕. 난 백난이야. 연못에 온 것을 환영해. 수영하러 왔니?
우리는 네가 어떻게 둥둥 떠다닐 수 있는지 궁금해서 왔어.
나도 그걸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 누가 우리 오리들 발에 요술이라도 부렸나? 직접 한번 볼래?
좋은 생각이야. 어, 한번 봐볼까? 음, 가까이 다가가기가 어려워. 맞아, 디보. 우린 쌍안경이 있어. 오!
어때?
우선 넌 물갈퀴 발을 가지고 있어. 디보가 맞았어. 넌 발로 물장구를 치지 않아도 잘 떠있는구나.
내 발이 계속 나를 떠있게 만드는 거구나. 오, 나 좋은 생각 났어. 물에 떠있는 건 오리 깃털 때문일 수도 있어. 테리, 리피에게 깃털 아래를 좀 보여줘. 우후!
우와! 여긴 깃털 터널 안속이야. 그리고 깃털들에 약간의 기름기가 있어.
안녕. 우리는 깃털이 젖지 않도록 특별한 기름을 만들어.
젖지 않는 깃털? 우와! 저거 공기방울이야?
공기방울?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공기야. 공기방울이 깃털 안에서 풍선처럼 떠다니고 있어.
오, 그럼 공기방울이 우리를 떠다니게 해주는 거구나. 테리야, 우리 깃털에 공기방울이 있었어.
맞아. 그리고 나 정답을 찾았어. 오리들은 어떻게 떠다닐 수 있을까? 오리의 깃털이 공기방울을 가두고 있는데 공기는 물 위로 떠오르지. 그래서 오리들이 떠다닐 수 있는 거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알려줘서 고마워, 댕란. 안녕. 계속 잘 떠다녀.
잘가, 블리피.
우와, 난 내 블리피 모빌이 정말 마음에 들어. 맞아, 디보. 우리 차는 정말 놀라운 기능들이 있어. 흠, 여기서 질문. 세상의 첫 번째 차는 어떻게 생겼을까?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직접 시간 여행을 떠나서 최초의 차를 찾아보면 돼. 그러려면 헬리콥터 날개가 필요해. 헬리콥터 날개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시간 여행 출발! <laughs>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린 방금 거의 백 년을 되돌아왔어. 그런데 이 집은 누구의 집일까?
내 거란다. 내 이름은 블리피란다. 너는?
안녕하세요. 저는 블리피... 어, 혹시 제 고조 할아버지세요?
그런 것 같구나. 이리 오렴. 내 증증손자 미래 블리피야.
할아버지, 우리는 최초의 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찾으러 왔어요.
잘 됐구나. 안 그래도 난 내 첫 번째 자동차를 운전할 참이었거든. 짜잔! 이것 좀 보렴. 멋지지 않니?
진짜 멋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출발하나요?
이 크랭크가 엔진에 시동이 걸리게끔 스파크를 만들어준단다.
엔진이 움직여요. 우와! 보아하니 이 차는 두 명만 앉을 수 있네요. 엥? 안전벨트가 없어요?
음,
안전벨트는 필수예요.
호호, 안전벨트? 좋아, 가보자. 언덕 위로! 하하하하, 우리가 해냈어. 이럴 줄 알았지. 자, 이제 내려가자.
안 돼, 디보!
호하!
오!
오!
우와! 혹시 이 차에 브레이크 있어요?
그럼 당연하지. 하하하! 이거 정말 재밌구나.
<laughs> 좋아요. 그리고 아까 궁금했던 점이 해결되었어요. 최초의 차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최초의 차는 좌석이 두 개고 크랭크를 돌려야 하고 손잡이와 레버가 달린 브레이크를 써야 해요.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지. 안전하고 즐겁게 운전하셔야 돼요.
음, 맛있는 과일 한 조각보다 좋은 게 있을까? 맞아, 디보. 야채도 과일만큼 충분히 맛있어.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 과일과 채소는 어떤 점이 다른 걸까? 너무 좋은데, 디보? 좋아, 직접 정원으로 가서 뭐가 다른지 알아내보자. 그럼 우린 날개와 집게팔이 필요해. 날개, 집게팔 확인. 오키도키 아키초키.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좋아! 우린 모든 종류의 과일과 채소들이 자라는 정원에 도착했어. 우와, 저기 봐! 저기서 뭔가를 하나 봐.
잠깐만요. 미끄러운 오이의 신선도 인증 경연대회에 참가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름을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블리피예요. 이쪽은 디보고요.
좋아요. 블리피 디보씨, 시작하기 전에 하나 알려줄게요. 모든 과일들은 구멍과 씨앗들을 가지고 있고 꽃과 함께 자란답니다.
과일들은 구멍들과 씨앗들, 꽃이 특징이구나.
하지만 채소들은 좀 다르답니다. 채소들은 뿌리와 잎을 가지고 있죠.
좋아요. 알겠어요.
완벽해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자, 블리피 씨, 지금 보이는 이 당근은 과일일까요?
호, 당근은 채소예요. 왜냐하면 당근에는 뿌리와 잎이 있으니까요.
정답! 자, 두 번째 문제도 맞출 수 있을까요? 자, 여기 보세요. 이 토마토는 과일일까요? 아니면 야채일까요?
음, 이거 좀 어렵네. 좋아. 토마토는 식물에서 나지만 씨앗을 가지고 있지? 어, 그럼 이것도 채소라고 불러야 하나?
오, 죄송하지만 토마토는 과일입니다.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블리피 씨, 여기 앞에 있는 이 빨간 딸기는 과연 과일일까요? 아니면 야채일까요?
딸기는 음... 과일이죠.
정답! 딸기는 과일이죠. 블리피 씨 두 문제를 맞추셨어요. 이 트로피를 받게 된다는 이야기죠.
우와, 고마워요, 미스터 슬림. 그리고 나 아까 궁금했던 게 해결된 것 같아. 과일과 채소의 차이는 무엇일까? 바로 채소는 뿌리와 잎이 있고 과일은 꽃과 씨앗 구멍 또는 씨앗들이 있다는 점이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미스터 슬림.
축하해요, 블리피 씨. 지금까지 게임을 진행한 날씬이 과일 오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special guest 마담 망고 씨를 모시겠습니다. 망고 씨는 과일이야, 채소야?